부대가 산림지대를 통과합니다. 이 전차들은 폴란드 육군의 주력인 케이 투 흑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폴란드 육군의 케이 투 전차 부대가 전선으로 기동하는 훈련이 진행 중입니다. 이 훈련은 북대서양조약기구가 계획한 스테드패스트 디펜더 이천이십사로 유럽에서 열린 최대 다국적 군사훈련 중 하나입니다. 폴란드는 이 훈련에 케이 투 전차 열두 대를 투입했으며 한국 제품인 케이 나인 썬더도 일부가 참여했습니다. 이 훈련은 한국의 무기시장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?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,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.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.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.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일월 말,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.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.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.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.